빰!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제 동영상을 요새 며칠 좀 많이 쉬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쉬려고 쉰 게 아니라 이게 어른들의 인생이란 거는 살다 보면 굉장히 뭔가 이게 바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또 되게 바빠요. 나가야 되는데 오늘은 그래도 동영상을 꼭 올려야겠다 싶어서 어, 몇 시간 안 남은 이 남짓한 시간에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빠세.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잠깐 고민을 해봤는데요. 원래대로라면 제가 일본 다녀왔던 게 얼마 안 됐으니까 일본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일본 얘기보다는 좀 옛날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일 년 이 개월 동안 동남아시아를 돌았고, 그리고 그 중에서 제가 동남아시아 이런저런 나라를 살면서 느꼈던 한류의 그런 뭔가 실질적인 레벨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항상 그 언론이란 건 그렇잖아요. 언론이란 건 뭔가 굉장히 과장되게 돼 있군요. 뻥튀기가 된다고 해야 될까? 하다못해 뭐 이런 한류라는 것들, 우리는 뭔가 지금 실질적으로 뭐 제가 뭐 BTS의 그런 쩌는 위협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BTS는 굉장히 쩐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뭔가 이제 텔레비나 미디어를 통해서 보는 그런 모습들은 극단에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BTS가 콘서트를 하러 가. 그러면 BTS에 미친 애들이 다 모여있단 말이야. 그냥 우르르 몰린 애들이 모여서 보면, 그걸 보면 말 그대로 진짜로 뭐 BTS가 진짜 이 세상의 중심에 있는 제왕인 것 같고 마이클 잭슨의 뭔가 재림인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 해당 나라에서 살다 보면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그런, 그런 한류에 대한 문화의 레벨은 그런 우리가 보는 극단과는 굉장히 많이 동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일 년 이 개월 동안에 뭐 살았던 나라들이 있죠. 뭐 태국이라던가 말레이시아라던가 싱가포르, 뭐 인도네시아, 베트남, 뭐 캄보디아 이렇게 뭐 여러 나라들이 있긴 있는데, 살면서 나라마다 <coughs> 아이고, 갑자기 기침이 나오냐. 나라마다 뭔가 좀 차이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디테일한 차이를 뭔가 저도 이렇게 한 단어로 이렇게 말하기는 힘든데, 근데 이 한류라는 것들이 이렇게 뭔가 이게 되게 유명한다고 해도 그게 그 나라에 맞게 유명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실질적으로 제가 태국에 맨 처음에 갔을 때 태국에서는 그 한류를 어디서 느꼈냐면, 그 지하철역 중에서 실롬, 아, 시암이었다. 시암이란 역이 있거든요. 실롬은 내가 나중에 살았던 데고, <laughs> 어, 시암이란 역이 있는데, 거기 내리면 이제 시암, 뭐 파라곤이고 뭐고 이렇게 해갖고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명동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태국이란 도시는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뭔가 그 신구가 교차된 느낌이 있어요. Old and new라고 하죠. 그런 뭔가 굉장히 도시화되면서도 진짜 뭔가 역 몇 정거장만 더 가면 진짜 옛날이야. 그래서 진짜 옛날에 몇 정거장만 가면 뭐 프롬퐁역이라던가 이런 데 가면 진짜 옛날 같아. 진짜 옛날 같은데 또 거기서 몇 정거장 가서 뭐 실롬 이렇게 하면 또 굉장히 도시화되고 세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한데, 어떻게 보면 이제 시암이라는 곳이 그런 세련됨의 가장 극치 센터에 있는 그런 도시인데, 이 시암역에서 딱 내리고 내가 맨 처음 놀랐던 게 뭐였냐, 처음에 맨 처음에 내려갈 땐 몰랐어. 내려갈 땐 몰랐는데 나중에 다시 지하철 타고 올라가니까 그 지하철역 계단에 계단 계단마다 이렇게 사람 얼굴이 이렇게 딱 이렇게 그려져 있더라고요. 사람 얼굴이. 그게 누구였냐면 송중기였어. 그래서 제가 갔을 때가 정확히 언제였냐면 작년, 재작년 칠월 달에 제가 태국으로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게 해외여행하면 되게 좋은 게 내가 진짜 이게 머리가 좀 빡대가리라 갖고 <laughs> 언제 뭘 했는지 기억을 못 하는데 여행 다녀오니까 제가 몇 월 달에 뭐 했는지 다 정확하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게. 여튼간에 그래서 그때 칠월 달에 이렇게 실로 시암역으로 이렇게 딱 올라가는 도중에 진짜 내려올 때는 몰랐는데 올라갈 때 보니까 그 지하철 계단 계단마다 이렇게 딱딱딱 칠해서 밑에도 계단 위로 딱 보면 송중기 얼굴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고 와, 대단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마 광고가 정확하게 십일 번가가 론칭을 한 것 같더라고요, 태국에. 그래서 그 남자 모델을 송중기를 썼고, 그리고 여자 모델은 어떤 태국의 어떤 여자였어요. 해교 누나를, 해, 아, 발음이 안 된다. 해교 누나를 쓴 게 아니라 다른 게 여자를 썼는데 그걸 보고 아, 이거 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잠깐 딱 들더라고요. 근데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약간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다르냐면 태국 같은 경우는 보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이렇게 송중기 같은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뭐, 뭐 육안의 닭갈비 모델이 또 임시완이더라고요. 그래서 임시완 판넬 같은 게 막 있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길 가다가 한류의 느낌을 받는 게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캄보디아는 어떻게 보면 태국이랑 이어져 있는 곳인데, 아, 캄보디아에 이렇게 살다 보면 한류의 느낌을 받기가 전혀 안 들어요. 전혀 안 들어. 그래서 나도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저는 이렇게 어딜 갈 때마다 그 현지 사람한테 물어보는 것 중에 꼭 하나가 있는 게 그게 뭐냐면, 너는 어느 나라의 야동을 보니라고 <laughs> 제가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거젠 야동 앞에서 We Are the World란 말이야. Japanese 포르노를 보게 돼 있단 말이야. 뭐 아무래도 뭐 Japanese 포르노가 기모찌 하니까 그걸 보게 되는데, 성진국이 그냥 굉장히 이게 뭔가 수준이 높은 그런 야동 문화가 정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거진 다 그걸 보는데 캄보디아 가서 제가 그걸 물어봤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중국 야동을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일본 야동과 중국 야동의 차이에 대해 약간 설명해 줬죠. 그래서 <laughs> 이건 내가 나중에 말로 하자면 좀 민망해서 이건 다음에 얘기해주고. 근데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중국 야동을 본다는 애들이 제법 많은 거야, 캄보디아가. 그럼 나중에 알게 됐던 게 그게 바로 캄보디아 밑에 있는 나라는 베트남이잖아요. 베트남은 중국을 존나 싫어해. 한국이랑 좀 비슷해. 굉장히 적대적이에요, 중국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 그런 게 있는데, 그런 뭔가 반중정, 반중 정서가 우리나라랑 좀 비슷하다면 캄보디아는 또 약간 친중 그런 성향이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내가 왜 얘네들은 중국 포르노를 볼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알아보고 알아본 결과 그 실질적으로 캄보디아라는 나라는 중국에 좀 약간 우호적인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구나. 그래서 중국적인 문화가 어떻게 보면 캄보디아 사람들은 더 맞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우호적일 수도 있는 것들이고 그런 건데, 여기서 내가 한류를 어떻게 느꼈냐면 그 프놈펜이잖아요. 그 캄보디아 수도가. 제가 프놈펜에서 한 달 살고, 그리고 앙코라트 있는 시엠립에서 한 달 살았는데, 푸놈펜 가면 진짜 볼 게 없어요. 진짜 좆도 없어요, 푸놈펜은. 그래서 제가 살았던 곳이 리버사이드라고 어떻게 보면 푸놈펜에서 가장 유흥가 쪽이거든요. 그래서 유흥가라고 별거 없어서 그냥 뭐 바만 겁나 있어. 그 바도 뭐 엄청나게 뭐 좋은 바 이런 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일본의 뭔가 걸스바처럼 뭔가 재밌는 바는 아니고, 뭔가 여기도 되게 옛날 같은 느낌이에요. 그, 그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옛날에 뭐 해운대 오팔팔, 아, 해운대 육공구구나. <laughs> 그래서 해운대 육공구처럼 되게 빨간 조명 막 틀어져 있고, 새빨간 그런 약간 정육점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조명 있고, 여자들이 같이 이렇게 막 하는데, 호객행위를 한 게 뭐냐면 그냥 칵테일 먹자고 호객행위를 하거든요. 그러면 나도 거기서 이제 짜, 이게 몇 군데 이게 끌려가서 먹어봤는데, 먹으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칵테일 한 잔에 삼 점 오 불인가 그랬던 걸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내가 궁금해서 물어봤어. 걔네들이 칵테일 열심히 팔려고 한단 말이야. 삼 점 오 불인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한 잔 마시면 삼 점 오 불 중에서 뭐 가게가 아마 일 점 오 불인가 가져가고 자기한테 이 퍼센트 이렇게 페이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면 거기 그쪽에 주 고객층은 백인 남자들이거든요. 백인 은퇴한 그런 백인 아저씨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이렇게 배 나와가지고 이런 막 진짜 그 레슬링 선수 스톤콜드 같은 아저씨들 막 예 이러면서 <laughs> 여자 두 명씩 채우고 막 칵테일 먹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먹고 뭐 결국에는 그때 내가 어디서 딱 한번 한류를 느꼈냐면 음악 같은 것도 아, 캄보디아 리버사이드에는 그 한국 음악을 듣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외래 태국 같은 경우는 태국, 말레이시아 뭐 이렇게 하면 다 듣기는 음악은 좀 듣기가 편했거든요. 간간히 나온단 말이야, 한국 음악이. 근데 리버사이드는 진짜 안 나오다가 어떤 음악이 나오는데 애들 전부 다 미쳐서 춤을 추더라고. 그게 뭐였냐면 그 지금 이제 점점 이제 폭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거의 문화 예술의 엄청난 아이콘을 만들어냈죠. 일 엄복동이라는 그런 단위를 만들어낸 <laughs> 비의 라송이 나오니까 애들이 전부 다 미치더라고. 이건 내가 동영상에 내 찍어놨나 모르겠는데 라송 나오니까 애들이 전부 다 미쳐서 테이블에 올라서 막 라라라라 이렇게 춤을 추는 거야. 그래서 아, 여기에 캄보디아에서 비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구나, 이, 이런 친중 국가의 나라에서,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도 또 음악이 나왔던 게 뭐였냐면 투애니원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투애니원 노래가 나온 게 보니까 I don't care 노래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내가 딱 들으면서 느꼈던 게 캄보디아 사람들이 뭐냐면 그런 약간 한국의 뽕필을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뽕필. 그래서 비 라송도 라라라라 <laughs> 이러면 약간 뽕필 나잖아. 그리고 투애니원 노래도 알게 모르게 뽕필이 많이 나거든요. 그 I don't care가 약간 좀 그렇단 말이야. 약간 뽕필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아, 얘네들은 약간 이런 뽕필 같은 그런 감성을 좋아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잠깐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한류라는 것들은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 한류라는 것들이 가장 열광적인 나라가 동남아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동남아 살면서 이렇게 뭐 다니다 보면 한류라는 것들이 그렇게 뭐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적이다라는 느낌을 가지기는 힘들더라고요. 다만 뭐 간간히 지-, 지나가다 보면 어, 한국 노래 나오네 이 정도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일 느끼기 쉬운 곳이 지금 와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 태국이랑 베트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특정한 노래 있잖아요. 뽕뽕 나는 노래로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한류를 잠깐 이렇게 끌었다고 하면, 태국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질, 이렇게 길 가다가 한국 노래를 듣는 것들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어디서 그걸 또 느꼈냐면, 내가 카오산 로드에 살 때 게스트하우스에 있었거든요. 근데 태국 사람들도 보면 동남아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음악을 좀 좋아해요. 근데 음악을 좋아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필리핀 사람들은 음악을 진짜 존나 잘해. 필리핀 사람들은 진짜 그냥 노래 잘하는 애들, 필리핀 애들은 그냥 노래를 잘해 종통인 것 같아. 근데 태국 애들은 노래를 들으면 노래를 잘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 그냥 열심히 한다 그런 느낌은 조금 약간 들거든요. 근데 내가 카오산 로드에 있었을 때 그 게스트하우스에 일하는 스태프 애가 이게 새벽에, 저는 항상 밤에 그때 야행성이다 보니까 움직이면 이렇게 밤에 맨날 이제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더라고. 연습을 해요. 한국 노래를 부르는데, 근데 그때 그 애가 들었던 게 이은미 노래를 연습을 하더라고요. 이은미 그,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 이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이 자식 이런 노래를 듣는단 말이야? 약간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외에도 얘는 좀 특이했던 게 진짜 옛날 노래인데 좋은 것들이 있잖아요. 막 김광석 노래도 듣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야, 저희가 뭐 저런 음악적으로 저런 걸 되게 듣는구나. 그래서 음악적으로 이게 듣는 귀는 굉장히 조예가 깊은데 실제로 얘가 이게 한국말로 노래를 부르는 거 보면 노래는 진짜 존나 못했어. <laughs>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잘했던 것 같아, 진짜. <laughs> 그래서 못했는데 애들은 뭐 여튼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발현되는 정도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제가 그때 동남아 돌았을 때 그 노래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클럽 쪽에 가면 그 지디랑 태양 불렀던 거 있잖아요. I'm got a good boy. 따 따다다 이런 음악. 아, 내가 말하는 건 무슨 음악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여튼 그 태양이랑 지디가 부른 Good Boy라는 음악이 있거든요. 그게 그냥 뭐 알씨에이를 가도 나왔고, 그리고 그게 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갔을 때도 그때는 어떤 그 영화 시나리오 작가 형이랑 이렇게 아다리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시나리오 쓰는 형이 그 약간 호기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시나리오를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막 클럽 가자, 클럽 가자. 그래서 말레이시아에 있던 클럽이 주쿠라는 클럽이 있어요. 그래서 여긴 되게 특이했던 게 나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를 했던 게 말레이시아 자체가 이슬람 국가니까 와, 저기 가면 히잡 두른 애들이 막 셔플 댄스 밟는 거 구경할 수 있나 싶어서 갔는데 거기 가면 그냥 다 중국 애들이야. 다 중국 애들이야. <laughs> 다 중국 애들이고 히잡 두르고 이렇게 춤추는 애들 아무도 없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약간 섭섭했는데, 근데 그 클럽 안에서도 그 지디하고 태양 불렀던 거 Good Boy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디제이가 바뀔 때마다 그 음악이 계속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 갑자기 생각났는데 <laughs> 제가 거기 클럽 갔을 때 프랑스 여자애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이거 진짜 재밌는 얘기인데 이건 제가 다음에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제가 그런 뭔가 한류 같은 느낌을 이렇게 잘 많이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인도네시아 발리 같은 경우는 관광도시인데 비자가 한 달밖에 안 되거든요. Extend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 여권 파워 굉장히 강하잖아요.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전부 다 무비자 구십 일인데 그 발리만 한 달이란 말이에요. 물론 태국 같은, 아, 태국이 아니라 베트남 같은 경우는 비자를 사야 되는데 비자를 사기만 하면 무한대로 갱신이 되거든요. 삼 개월씩. 근데 발리 같은 경우는 한 달밖에 안 되니까 제가 한 달밖에 못 살았거든요. 발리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뭔가 그런 한류적인 느낌을 느끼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거기서 못 느꼈고, 베트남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 한국인들은 마켓 파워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호치민에만 그 한국 사람들이 교민들이 한 이십만 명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류를 느끼는 게 진짜 어렵지가 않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태국보다도 훨씬 느끼기가 쉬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브이비엔이라고 거기 약간 중심가 있거든요. 거기 가면 딱 여러분들 딱 보고 한국인이랑 딱 느낌 오잖아. 그러면 애들이 맨날 오빠 오빠 이렇게 한국말로 다 말해. 그래서 한국말 듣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한국 노래를 듣는 것도 어렵지가 않고, 그리고 하다못해 렌탄톤이라고 제가 이렇게 자주 갔던 데는 일본인 거리란 말이에요. 일본인들 빤데도 거기서 한국 노래 주구장창 나왔어. 거기는. 특히 그때 제가 마지막 가기 전에 제일 많이 나왔던 노래가 블랙핑크 뚜두뚜두. 블랙핑크 뚜두뚜두 한참 뜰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건 맨날 나왔고, 아 맞다. 그리고 동남아 캄보디아에서도 진짜 유명했던 건데 캄보디아에서 그 노래 되게 좋아했어. 그러니까 그 모모랜드 뿜뿜 있잖아요. 뿜뿜 나나나나나 뿜뿜. 그래서 걔들 뿜뿜 엄청 많이 나왔고, 뿜뿜이 근데 캄보디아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나왔던 거 이렇게 동남아 어딜 가도 그 뿜뿜이 다 나오더라고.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진짜 대단한 게, 제가 중학교 때죠. 그때만 하더라도 뭐 문화 예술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일본이 한국보다 넘사벽을 앞서가는 그런 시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는 그 마이 워크맨이라고 해서 마이마이 뭐 이런 거 굉장히 유명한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 뭔가 우리 중학교 시절에 그 워너비템 같은 게 있었는데, 뭐 씨디피든 뭐든 간에 Made in Japan이 찍혀 있으면 그거 자체가 굉장히 뭔가 신뢰성이 있는 그런 하나의 지표가 되는 그런 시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일단 뭐 가전이라던가 아이티 이쪽은 한국이 완전 그 삼전 엘전이 완전 다 씨발랐잖아요. 지금 다 발라버렸고, 그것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 같은 경우도 음악도 난 심지어 그랬어. 음악 같은 경우도 일본이라는 나라 가지고 있는 게 세계 이 위의 그런 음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거든요. 빌보드 다음이 오리콘이란 말이야. 엄청 커요, 그 규모 자체가. 그리고 음악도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이 있고, 그래서 저도 중학교 때 J-rock이라고 해서 제이팝이라고도 하는데 제가 그걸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중학교 때만 해도. 그래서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잘 없어갖고 모뎀으로 접속하는 뭐 새롬 데이터넷 프로라고 해갖고 모뎀, 모뎀으로 삐 소리 나면서 막 접속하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나 옛날에 그 모뎀으로 막 인터넷 많이 해갖고 그때 전화세 막 삼십만 원 하고 엄마한테 오지게 쳐맞았었는데 <laughs> 근데 근데 그때도 이제 저는 이제 제이팝 같은 걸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뭐 일단 자기 J-rock이라고 해갖고 뭐 엑스저팬부터 시작해갖고 뭐 라르크앙셸, 비즈, 글레이 뭐 굉장히 유명한 팀들이 많았고, 그리고 그 자드라고 해갖고 그 지금은 좀 고인됐거든요, 누나가. 그래서 마케나이다라는 곡도 되게 유명해서 한국 내에서도 좀 많은 매니아가 있는, 그래서 그때 음악 추세가 어땠냐면 한국보다는 일본이 훨씬 앞서 나가 있었고 그때는 인터넷이라는 게 많이 발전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의 작곡가들이 대놓고 일본 음악들을 다 뺏겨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본 한번 넘어가면 그냥 음반 왕창 우르르 사와. 그래서 그거 듣고 그때 가장 많이 썼던 방식이 전주랑 그리고 그 사비를 바꿔서 해요. 그러니까 어떤 굉장히 유명한 노래가 있으면 그 멜로디를 대놓고 사비로 쓰지 않고 그 멜로디를 전주로 깔아놓고 그리고 외래 그 전주를 또 이제 사비로 깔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대놓고 표절 같은 거 엄청 많이 했어요. 한국에서 일본 쪽으로. 뭐 그 지금 근데 보면 거의 뭐 한국 음악의 전성기라는 게 거의 이십, 구십 년대가 한국 음악의 전성기라고 말하자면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이 있었잖아. 근데 그때 음악들을 보면 대놓고 뺏겨온 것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때는 뺏겨와도 사람들이 몰랐지. 근데 뭐 여튼간에 뭐 그런 옛날 얘기를 하자면 밑도 끝도 없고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뭐 이렇게 극봉, 국뽕 같은 걸 굉장히 극혐하는 사람이긴 하지만서도 실제로 나름 그런 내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일본 음악들을 듣는 매니아 계층들은 좀 있었는데 우리가 살면서 뭐, 뭐 레코드 빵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빵집이라던가 지나가면서 일본 노래를 듣는 건 불가능이었거든요. 그때는 뭐 대놓고 일본 음악을 틀을, 틀을 수도 없었어요, 테레비에서. 그래서 완전히 금지가 됐던 뭔가 이렇게 반일 정서가 지금보다 훨씬 더 강했던 그런 시기거든요. 뭐 여튼 뭐 그런 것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많은, 제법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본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그런 것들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았다는 것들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우리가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한류 같은 느낌들이 동남아 같은 데 가면 한국 음악을 듣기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좀 우리가 좀 자부심을 조금 느껴도 되는 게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일본에 되게 유명한 그런 뭐 악플러는 아니고 <laughs> 독설가가 있거든요. 그분이 그 한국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 음악, 한국 영화, 그래서 한국 영화가 또 영화도 오지거든. 지금 엄청 많이 벌어졌어요. 한국 영화랑 일본 영화도. 그래서 그래서 어느 정도 한국 영화가 우수하냐라고 말하니까 그때 그 사람이 했던 말이 지금 한국 영화랑 일본 영화의 차이는, 그 사람 영화 쪽이 약간 거장이었거든요. 유치원생과 대학생 정도의 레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그 난리가 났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지금 와서도 옛날에 삼십 년 전만 해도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일본을 앞서 나간 것들이 하나 둘도 하나도 없었을 거야 아마. 그때는 뭐 찾아보면 뭐 하나 겠, 하나쯤은 있었을 건데 <laughs> 뭐 그래갖고 뭐 여튼간에 뭐 여담이긴 하지만 제가 어반이라는 이름을 쓰는 것도 제가 어반 소울 음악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뭐 소울 같은 경우 특히 제가 좀 스티비 원더 되게 좋아했어요. 스티비 원더 같은 경우 뭐 이게 소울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디스코도 하고 음악도 굉장히 다양한 음악을 했던 분이라 갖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일본 음악 같은 것도 내가 좀 좋아했던 게 외래 좀 그런 락적인 것도 되게 좋아했지만 옛날 음악들 있잖아요. 올드한 거, 뭐 안전지대라던가 아니면 서전 올스타즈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리고 퓨전 재즈도 되게 좋아했어요. 뭐 티스퀘어, 카시오페아 이런 사람들도 음악도 내가 엄청 많이 들었단 말이야. 근데 그런 음악 예술 문화에서 이미 하-, 지금 와서는 그 영향력 측면에서, 음반 시장 규모에서 아직도 우리가 못 따라가지만 그 영향력 측면에서는 지금 한국 그 아이돌 음악들이 거의 다 넘사벽으로 다 씨빨라놨고, 그리고 뭐 예술적인 거, 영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아이티라던가 이런 특정 분야에서는 지금 완전히 전도가 역전돼 버렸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보면 국뽕이란 건 굉장히 무서운 거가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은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오늘은 뭐, 뭐 이런저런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했는데, 뭐 내 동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게 내가 밑도 끝도 없이 주저리하는 거 좋아하는 분들 좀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초심으로 들어가고 주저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보단 조금 더 나은, 음, 이야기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